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네, 저는 20여 권의 책을 집필했고 11년차 전업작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것은 한 달에 1인 기업가로서 한 달에 1억 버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1억 벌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그 1인 강사분들이 많죠. 1인 강사분들이. 그러니까 1인 강사죠, 강사. 강사분들이 많고, 이런 분들이 이제 한 달에 한 1억 정도를 벌 수 있느냐, 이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예, 방금 전에 옆에도 본부장님 지나갔습니다. 예. 예, 그래요. <laughs> 네, 참. 방송할 때 지나가지 마라 하겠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1인 기업가로서 한 달에 1억 벌기, 1인 강사로서 한 달에 1억 벌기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무조건 가능하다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한 이야기겠죠. 당연히 가능은 한데 당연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가능은 하지만 이게 다 되는 건 아니죠. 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 첫 번째, 시장성입니다. 내가 아무리 강의를 잘해도 시장을 뒷받침이 안 되면 사실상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시장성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 될 만한 시장에 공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시장이 있죠. 예를 들어서 부동산 시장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시장들은 컨설팅과 강의 수입이 꽤 될 겁니다. 이게 이런 쪽 될 만한 시장으로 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뭘 봐야 되냐면은 자기의 실력을 봐야 돼요. 결국에는 자기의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여기 그럼 이 실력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업력 10년 정도를 봐야 돼요. 업력 10년. 이 분야에서 일한 지가 한 10년 된다. 이런 거를 갖고 해야 돼요. 이런 걸 갖고 해야 돼요. 업력 10년. 업력 10년 정도가 된다. 이랬을 때 이걸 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업력 10년 이상이 있다. 이랬을 때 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의 실력과 시장성을 같이 좀 봐야 돼요. 이랬을 때 1억 벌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번다고 이걸 가면 안 돼요. 자기가 이거 못하면 못 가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자기가 이걸 잘한다 하더라도 시장이 뒷받침이 안 되면 1억 벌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강사로서는 사실 한계성이 뚜렷합니다. 보십시오.
보십시오. 1년에 10억 벌죠? 와, 많이 번다 이카잖아요. 그럼 1년에 예를 들어서 100억 벌잖아요. 그럼 10년 벌 거를 1년 만에 벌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 규모의 전쟁이에요. 혼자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를 키워야 되고요. 그리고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확장할 수 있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시작은 강사로 하지만은 결국에는 제조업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조업에 대한 생각도 좀 해봐야 돼요. 그래서 뭔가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도. 그래서 결국에는 처음에는 이제 한 달에 1억 벌기가 아니라 한 달에 이제 뭐 500만 원 벌기, 일단 1000만 원 벌기로 시작을 하고, 그래서 돈을 좀 벌고, 그래서 한 달에 3천, 5천, 8천, 1억 이런 식으로 매출 자체를 좀 키워가고, 그런 상태에서는 이제 그 다음 단계로서는 1년에 100억 이렇게 버는 거를, 혹은 1년에 1000억 이렇게 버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화를 좀 시켜야 돼요. 시스템화를. 그리고 자기 컨텐츠잖아요. 강사는 컨텐츠잖아요. 컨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거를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리고 시장을 잘 봐야 됩니다. 시장을 잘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시스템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시스템화에 대한 고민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에 대한 검증과 검열도 필요합니다. 자기 스스로에 대한 검증과 검열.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이건 지금 사업이단 말이에요. 사업인데 예를 들어서 뭐 혼자 가르친다, 혼자서 뭔가 가르친다 이런 것은 사업은 아니다 말이죠. 이건 뭐냐면은 일단 1인이 가르친다, 1인이 가르친다, 1인 강사다. 이것은 사업가가 아니고 이것은 서당의 개념이에요. 서당, 서원 이런 개념이에요. 학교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은 그냥 사업이라기보다는 그냥 수업 이렇게 오고 가르치고 이런 겁니다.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커지고 이래 돼버리면 이게 시스템화를 시켜야 돼요. 시스템화를 시켰을 때 국가를 대표하는 소위 교육 기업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제조업을 생각했을 때는 역시 사이즈가 커지게 됩니다. 수출도 하게 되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1인 강사로서 한 달에 1억 벌기는 사실은 꿈의 수준입니다. 꿈의 수준. 꿈의 수준이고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그래서 정말 대단한 건데 한 달에 한 5천만 원 정도만 꾸준하게 벌어도 참 대단한 거죠. 사실은 1년에 한 6억 정도의 수입을 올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건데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거를 가려고 하면은 실제로 업력 자체가 뒷받침이 안 되면 사실 어려워요. 업력 자체가. 그래서 업력 자체의 뒷받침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업력이 짧다 그러면은 좀 힘들어요. 사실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력이 짧으면은 업력 자체를 더 키워야 되고, 키우면서 가는데 그때 또 시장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고려들을 해봐야 돼요. 실력이 없다, 좀 적다 이러면은 뭐 저가 강의를 할 수도 있는데, 저가 강의를 하면 사실은 골병 들어요. 골병 들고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들을 사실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가 대원칙이에요. 시장성과 자기의 실력이 대원칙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성공 자체가 어려워요. 다른 조합이 있느냐? 잘 없습니다. 사실은 변수들은 잘 없어요, 사실. 그래서 변수들은 잘 없기 때문에 자기 실력이 없으면 롱런을 못합니다. 사실은 반짝하고 말아요. 반짝하고 말고 커버가 안 됩니다. 사실은 문제 해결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강의를 하려면 결국에는 문제 해결력이 있어야 되거든. 뭔가 질문하면 답변할 수 있어야 되고 다 쳐내야 되거든. 이 문제들을 그 전체적인 다 커버링을 다 칠 수 있어야 돼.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안 되면은 안 되는 거거든. 완전히 이거 뭐 실력이 안 되면 안 되는 거거든. 왜 시장성이 있어야 돼요. 같이 가야 된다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사실 여러분들 많이 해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진정성 있는 승부를 해나가야 돼요. 진정성 있는 승부를 해나가야 되고, 진짜 깊은 내공이 사실은 필요해요. 깊은 내공이 필요합니다. 네, 깊은 내공이 필요하고 뭐 이렇게 안 하면은 사실 안 됩니다. 그래서 시장성 뒷받침 같이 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이제 돈이 없는 상태에서는 1년에 10억 버는 거를 일단 목표를 잡고 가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1년에 100억, 1년에 1000억 정도의 규모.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시스템화를 시켜야 돼요. 시스템화를. 근데 이것이 진짜 내 적성에 맞는가 안 맞는가 이런 걸 좀 판단해 봐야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의 어떤 그 타고난 기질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교육을 하지만은 교육으로 인간이 바뀌는 영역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인간이 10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은 타고난 것이 9고 교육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이 거의 1밖에 안 돼요. 사실은 거의 본인 자체가 힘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교육을 해도 소용이 없어. 근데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지. 이렇게 9에서 머물면은 10이 안 되기 때문에 임계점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폭발을 못 해요. 하지만은 교육을 받으면은 임계점에 이제 도달하기 때문에 폭발을 하는 거죠. 실제로 근데 타고난 영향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이 배웠는데 누구는 결과가 나오고 누구는 결과가 안 나오는 거잖아. 그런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내적인 자질도 좀 판단을 좀 잘 해봐야 됩니다. 사업적인 부분은 어릴 때부터 좀 타고난 거에 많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부모님이라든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직업을 뭘 가졌나 이런 걸 봐야 됩니다. 예. 사업가분들 보면 아버지 엄마들이 대부분 사업을 했어요. 아버지나 엄마 중에 대부분 다 그래. 손정의 아버지는 소프트뱅크 손정의 아버지도 엄청난 사업가고 다 그래요. 보면은 사업하신 분들 보면은 집에 다 사업가 피가 있습니다. 사업 안 하신 분들은 사업가 피가 없는 분들은 사실 사업을 하면은 쫄딱 망할 확률이 너무 커요. 예, 너무 큽니다. 왜? 사업을 몰라.
핏줄적으로, DNA적으로 하기 때문에 하면 뭐 어떻게 되나? 엉뚱한 데 가서 엉뚱한 짓을 해. 그래가지고 쫄딱 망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또 잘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1억 벌기가 좀 크다. 월 1,000만 원 벌기부터 시작하십시오. 1,000만 원 벌기부터. 그리고 판단을 해보세요. 이런 것들을. 그리고 기본적으로 실력이 없으면 좀 힘듭니다. 실력 키워야 돼요. 여러분들이. 실력 키워야 돼요. 실력 키우는 데는 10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10년의 시간이. 10년 정도 돼야 무르익어요. 안 그러면 무르익질 않아. 안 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을 키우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실력과 능력치를 다 키워야 돼요. 그리고 시장성. 이걸 같이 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가능해. 가능해. 예. 저도 지금 이 조건이 맞습니다. 제가 책 쓰기 강의를 하는 것도 예. 제 실력과 시장이 뒷받침되어 있죠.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잘 하면 굉장히 잘합니다. 지금 잘하고 있고 책 쓰기 수강생들 거의 대부분이 책을 내고 있어요. 예, 내고 있고 좋은 결과들이 주어지고 있죠. 예, 압도적입니다. 지금 대형 출판사 계약도 압도적이고 해외 수출 계약하고 최근에 베스트셀러 1등 냈고 세종도서 냈고 진짜 뭐 압도적입니다. 진짜. 그래서 같이 가야 돼요. 공부를 늘 해야 되고 진정성 있게 승부해야 되고, 예, 진정성 있게 승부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1인 강사로서 성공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중요한 맥을 여러분들에게 좀 짚어드렸습니다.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